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정석투자입니다. 자, 오월 일일 근로자의 날, 네, 두 시 십칠 분 주식방송 막 열었습니다. 자, 조금 전에 오월 칠일 날 출발하는 멤버십 방에 추천될 종목 두 개를 제가 사전 추천 종목으로 공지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저희 이제 멤버십 방에 추천되는 모든 종목들을 저희 교육방에 같이 추천드리는데, 교육방 회원님들한테 제가 뭐라고 했냐, 두 개 중에 한 종목 언급, 언급하면서 이 종목 위주로 한번 들어가봐라, 이 종목 정말 일낼 것 같다 라고 제가 어드바이스까지 드렸습니다. 어쨌든 간에 같이 추천된 종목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늦지 않게 오시고요. 내일 장 열리기 때문에 오늘 제가 휴일날 추천을 해놨기 때문에 내일 오전에 바로 여러분들 시작할 때 바로 접근이 가능하다. 그리고 일낼 것 같아요. 차트가 이뻐요. 그리고 재무제표는 당연히 좋고요. 예, 그래서 되게, 어, 예쁜 차트를 가지고 있는 이 중에 지금 나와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니까, 예, 보시는 지금 이렇게 바뀌는 차트 있잖아요. 이 중에 하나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잘 잡아 보시면은 저는 정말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꼭 들어오셔가지고 사전 추천 종목 지금 멤버십 방에 지금 한 분 들어와 계시거든요. 빨리 오셔가지고 자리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보통 정석투자 멤버십 방에 추천되는 종목들의 평균 수익, 목표 수익률을 십 퍼센트 전후로 잡습니다. 근데 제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는 거예요. 그 이상 나오는 게 수두룩합니다. 이거는 제가 결과가 나왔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특별하게 제가 뭐 뺑기 쓰거나 거짓말 쓰거나 뭐 허위 사실을 얘기할 이유가 없습니다. 결과가 다 증명되고 있고 계속 멤버십을 하시는 분이 하십니다. 지금, 지금 멤버십 방에 들어오신 분도 작년에 사월인가 오월에 하셨던 분이 일 년 만에 또 찾아주셔가지고 먼저 들어와서 자리 잡고 계신다라는 말씀 제가 전해드리고요. 정석투자 멤버십 늦지 않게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삼성중공업 어제 마감을, 어, 케이알에스장은 삼 퍼센트 마감했지만은, 어, 여기 대체거래소에서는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마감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이, 삼 퍼센트대 하락 마감을 했지만은 차트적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한화오션도 마찬가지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칠만 원 밑으로 떨어지면 한화오션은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 그 전까지 칠만 원 가격까지는 여러분들이 접근하셔가지고 일단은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원 사이에 계신 분들은 바로 물타기 들어가셔가지고 추격 매수 들어가셔가지고 반등 시에 빠져나오는 전략 그렇게 취하시고, 기술적 반등을 노리시고 수익을 노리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 차트 지점에 딱 여러분들이, 어, 접근하셔가지고 대략적으로 봤을 때는 한 칠만 원, 사천 원, 삼천 원 요 정도 접근해 보시면은 제가 볼 때는 여러분들 충분히 기술적 반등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지점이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어제 말고 오늘 쉬고 내일 들어가 보시라 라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왜? 더 빠질 수 있으니까. 그래서 기술적 반등이 딱 올라오는 지점을 여러분들이 어, 캐치하고 팩트체크해서 접근하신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어, 지금 단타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기술적 반등을 노릴 수 있고, 또, 어, 팔만 오천 원에서 구만 육천 원 사이에 물리신 분들은 뭐 물렸다기는 표현하기 그렇지만은 그쪽에 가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반등을 노려가지고 일단 원금 회수를 한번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이치디현대중공업은 여전히 견고하게 우상향 차트 유지되고 있습니다. 특별하게 지금 어제 마감장을 제가 살펴봤는데 뭐 문제가 될 만한 장은 제가 보이지 않습니다. 문제가 될 만한 종목도 보이지 않고요. 자, 엘지 디스플레이는 일 퍼센트 빠졌지만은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만 오백 원 목표가 유지되고 있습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요. 어, 화장품 관련주들 좀 많이 올랐어요. 예, 뭐 많이, 많이 올랐다기보다는 굉장히 좀 많이, 예, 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제가 말씀드렸던 아모레퍼시픽, 그 다음에 토니모리, 잇츠한불 요 종목들 가장 눈여겨보셔야 될 종목들이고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그 대선 후보가 오늘 세 시에 공직선거법, 공직선거법 위반 대법원 최종 선고가 있는데 요것만 잘 넘기면은 화장품 관련주들 그리고 이재명 관련주들은 아마 내일 전부 다 죄다 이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을 할 겁니다, 여러분. 자, 일단은 세 시의 결과를 주목해 보자고요. 자, 그리고 뭐 지금 제가 특별하게 리스크가 크게 보이는 종목은 없고, 저희 지금 제가 정석투자 교육방이나 멤버십 교육방, 특히 교육방 위주로 제가 언급했던 종목들은 대부분 다, 예, 대부분 다 아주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곧 있을 세 시에 운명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 요거 이제 결과 나오는 거 보고 제가 또 오후에 한번 방송을 할 건데, 테마주 위주로 방송을 할 건데, 일단은 조선주 빅쓰리, 그 다음에 뭐 에이치엠엠부터 해가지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쭉 언급드리고 있는 엘지생활건강, 셀트리온은 여러분들 그냥 빨리 여러분들이 현실 파악하시고 진짜, 예, 정말로 그냥 진짜, 하, 제가 진짜 셀트리온은 여러분 정말 안타깝습니다. 들고 계시는 분들 보면은 본인들은 얼마나 답답하고 자포자기하겠습니까? 어쨌든, 예, 어쨌든 엘지생활건강은 여전히 목표가, 예, 유지되고 있다. 계속 오십만 원 저는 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 흐름을 계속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한번 잘 관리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 수익으로, 저하고 같이 방송에서 출발하셨던 분들은 충분히 수익으로 나올 수 있다. 이미 제가 오십만 원은 못 찍었지만 사십오만 원까지 찍고 이제 그 뒤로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한테 다시 한번 기회를 줄 것이다 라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에 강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한번 제가 셀트리온 언급을 제가 하겠는데, 셀트리온은 여러분 제가 자주 했던 말 있죠. 돈이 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셀트리온을 정신 차리시고 보셔야 돼요. 이거 보시면은 돈이 새고 있습니다, 여러분. 셀트는 계속 힘들 거예요. 예. 재무적 건전성의 적신호가 계속해서 지금 시그널이 지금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구간이니까 셀트리온 주주님들은 제 방송 안 보시겠지만 아직도 보고 계신다면은 제가 틀린 말 한 거 하나도 없으니까 빨리 현실 파악하시고 조금이라도 손절을 하셔가지고 기회비용을 살려서 복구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정말로 열심히만 하시고 마음만 굳게 먹으시면은 정석투자 교육방 오시면은 제가 충, 제가 뭐 장담 못하겠지만 최선을 다해서 예, 도울 준비가 되어 있다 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립니다. 자, 교육방도 마찬가지고 멤버십 지금 사전 추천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일 한번 칠 것 같은 종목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꼭 선점하시고 내일 매수 꼭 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세 시 이후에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이재명 대법원 상고심 발표를 보고 난 다음에 테마주 위주로 또 한번 내일 전망을 제가 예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제 조선주하고 지금 뭐 제가 체킹을 다 해보니까 크게 문제될 거 없고 내일도 꾸준히 여러분들이 정상, 정상적인 대응을 하시면 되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멤버십 종목 놓치지 마시고 꼭 들어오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